안녕하세요. 이슈 언박싱의 노종언 변호사입니다. 어, 저번 편을 통해서 사이버레카 방지법에 대해서 입법 청원을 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질문을 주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할 부분이 있어서 예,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많은 우려를 하시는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이 사이버레카 방지법이 통과되면 국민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법이 아니냐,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엄격하게 제한하는 법이 아니냐, 그 결과 정치인들이 우리나라를 마음대로 좌지우지 할 수 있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를 보이시는 분들도 꽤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사이버레카 방지법은 우리 국민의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재갈을 물리는 법이 절대 아니고, 오히려 우리 국민의 건전한 여론 형성을 만들고 표현의 자유를 지키는 데 이바지하는 법이라는 점에 대해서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버레카 방지법은 두 가지의 큰 틀을 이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 명예훼손이 성립한 경우에 한해서 그 해당 방송으로 인해서 발생한 수익을 몰수하고 발생하게 된 피해에 대해서 피해자에게 징벌적 손해배상을 함으로써 피해자의 피해 복구에 만전을 기하는 제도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명예훼손은 두 가지가 있죠. 허위사실 명예훼손이랑 사실적시 명예훼손. 그럼 첫 번째, 허위사실 명예훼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큰 문제가 되고 있지 않았습니까? 가짜뉴스 때문에 많은 분들이 피해를 보고, 뭐 유명인뿐만 아니라 뭐 일반인들, 그리고 정치인들도 어마어마하게 피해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가짜뉴스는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로 보호받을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가짜뉴스는 언론의 자유와 표현의 자유를 망치는 우리 자유민주주의의 적이자 기생충 그 이상 이하도 아닙니다. 여러 가지 가짜뉴스로 인해서 많은 선거들에서 많은 피해가 발생했었고요. 예를 들어 김건모 씨 같은 경우는 당시 연예부장 김용호가 폭로했던 사실들이 거짓으로 밝혀졌지만 그 상처로 인해서 현재까지도 복귀가 여의치 않으신 상황이고요. 어, 제가 맡았던 사건인 오메가엑스, 오메가엑스에 대한 폭로가 거짓임이 법원의 가처분 결정을 통해서 상당 부분 밝혀졌고 적법하게 전속계약이 해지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가짜뉴스로 인해서 발생한 누명에서 실질적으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 가짜뉴스가 우리나라에서 언론의 자유로 보호받아야 될 영역입니까?
그 어떤 누구도 동의하지 않으시겠죠. 근데 뭐 정치적 표현의 자유와 관련해서도 한번 살펴봅시다. 정치인 누가 뇌물을 받지도 않았는데 뇌물을 받았다라고 폭로하고, 뭐 누가 무슨 뭐 북한으로부터 뭐 돈을 받았다라고 폭로를 하고, 뭐 이런 사실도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근데 거짓으로 밝혀지면 누가 책임집니까? 그 해당 정치인들만 엄청나게 피해를 보지 않습니까? 즉 사이버레카 방지법은 첫 번째, 가짜 뉴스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피해로부터 우리 사회를 지키는 법입니다. 두 번째, 그러면 공인들한테만 해당되냐? 아닙니다. 일반인들한테도 지금 굉장히 큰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유튜버들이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가짜뉴스를 양산해서 어마어마한 피해를 보고 있는 것들이 현재의 사실이고요. 실제로 허웅씨 사건과 관련해서 유튜버 카라큘라는 예, 가짜뉴스를 본인의 방송을 통해서 일정 부분 증거도 조작하는 등의 행위를 하면서도 굳이 방송을 강행해서 일반인인 허웅씨의 전 여자친구는 막심한 피해를 입었고, 많은 커뮤니티 사이트 등을 통해서 허웅씨의 전 여자친구의 신상이 유포되었습니다. 그래서 허웅씨 여자친구의 이름이나 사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알게 되었고요. 그렇다면 이 사이버 레카의 가짜뉴스를 통한 피해는 단순히 유명인, 정치인, 뭐 스포츠 스타, 뭐 연예인 등에 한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대상은 우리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이버 레카 방지법을 통해서 이들이 이런 가짜뉴스를 양산함으로써 발생한 피해를 모두 몰수하고 피해자들의 피해 복구에 만전을 기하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 가짜뉴스로 인해서 피해를 당한 피해자들이 법원에 손해배상을 청구하면 얼마 나오는지 아십니까? 천만 원을 넘기기 힘듭니다. 이 사람은 막 정치에서 은퇴하고 방송에서 은퇴하고 일 년, 이 년 정도 거의 활동을 못하고 선거에서 떨어지고 이런 경우가 수없이 발생하는데도 손해배상금은 천만 원 남짓입니다. 형사처벌은 이 년, 삼 년 정도 가량의 시간이 소요되고요. 그동안 사이버 레커들은 계속 활동합니다. 뭐 정의는 승리한다, 진실을 승리한다, 뭐 나는 뭐 정의를 위해 약자를 보호한다라는 괴상한 정의팔이라는 것을 시전하면서 막대한 돈을 벌어들이는데요. 추정치가 유명한 사이버 레카 유튜버들의 경우에 십억이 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사이버 레카 방지법이 통과되지 않는다면 굉장히 안심하고 더 활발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팔십오 퍼센트가 허위사실을 명예훼손의 경우 벌금으로 끝나고요. 피해자에 대한 위자료는 한 천만 원, 많으면 이천만 원 정도만 지급하면 됩니다. 근데 십억을 번다? 뭐 오억을 번다? 이러면 누가 이거 그만하겠습니까? 형량이 그렇게 작은데. 따라서 이 가짜뉴스의 양산은 이들이 가짜뉴스를 양산함으로써 얻는 이익을 전부 몰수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들이 이익이 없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피해자에 대한 피해 복구도 만전을 기해야 됩니다. 징벌적 손해배상 같은 경우 세 배 내외의 징벌적 손해배상을 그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손해배상액이 많아봤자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라면 실제로 세 배, 최대치인 세 배를 적용한다 하더라도 오, 육천만 원 이상을 상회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언론의 자유에 재갈을 물리는 법이다라는 표현은 이 법이 통과되기를 반대하는 사람들의 언론 플레이 그 이상 이하도 아닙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살펴봐야 될 것이, 그러면 사실의 적시도 왜 이익을 몰수하고 위자료를 그리고 손해배상액을 세 배로 징벌적 손해배상을 하느냐. 사실의 적시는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의 영역인데 이것이야말로 재갈을 물리는 법이 아니냐라는 또 지적도 있으셨습니다. 이 부분은 전적으로 사실이 아닙니다. 공인의 경우에는 사실을 적시한다 하더라도 조금이라도 공공의 이익에 부합한다면 이것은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처벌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뭐 공인이 어디서 성매매를 했다. 이건 개인적으로 사생활의 영역으로 볼 수도 있겠죠. 공인이 뭐 어떤 횡령을 했다. 공인이 어디서 음주운전을 했다. 이거는 사생활의 영역으로 볼 수 있을 가능성도 있겠지만, 아주 조금이라도 있겠지만, 어, 우리나라 대법원 판례의 태도는 이 공인에 대한 알 권리는 공공의 이익으로 보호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처벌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공인, 정치인, 언론인들이 피해를 볼 일은 사실상 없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과연 사실적시 명예훼손에 있어서 사이버레카 방지법에 있어서 허위사실 명예훼손뿐만 아니라 사실적시 명예훼손까지 포함한 이유는 사실적시 명예훼손죄가 성립하는 경우에 일반인을 보호하기 위한 법입니다. 실제로 많은 사이버 레카들이 일반인에 대해서 무분별하게 사생활을 유포하고 사적 제재가 바로 정의라고 주장하면서 정의팔이로 막대한 돈을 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국가 형벌 체계가 있고 그 죄를 마땅히 지고 처벌을 받았을 경우 사회에서 다시 한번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헌법을 구성하는 법치주의의 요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제시대 때처럼 형무소라고 불리지 않고 교도소라고 명칭하는 것입니다. 교도소, 교육하여 교화시킨 후 사회의 일원으로서 다시 살아갈 수 있게 하겠다라는 게 우리 국가의 정신입니다. 그렇다면은 사생활을 무분별하게 유포하는 것은 어떤 일반인에 대한 과도한 침해입니다. 형벌도 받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가서 그 사람을 응징한다? 우리나라 법체계에서 신상공개제도는 굉장히 예외적으로 법원의 결정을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명예형의 일종입니다.
이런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사적으로 횡행하게 된다면은 각각의 사이버 레카들이 법 집행권을 가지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게 되고, 그렇게 된다면 국가의 근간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런 취지에서 어, 이 사이버 레카들로부터 일반적인 공인이 아닌 일반인들을 보호하기 위한 법이고, 사이버 레카를 통해서 공격받은 일반인이 설령 잘못을 저질렀다 하더라도 처벌받을 수 있을 만큼만 처벌될 수 있는 사회가 되어야 됩니다. 끝까지 가서 이 사람을 꽃갈모자를 씌우고 조리돌림을 하는 것은 옛날에 인민재판으로 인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억울하게 희생된 거에 재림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것은 절대로 막아야 되는 사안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모든 사람들이 살다 보면 어느 정도 잘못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물론 국가에서 법적으로 그 부분은 처벌해야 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사회에서 어떤 선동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나와 내 가족들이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꽃갈모자 씌우고 신상이 공개되면서 조리돌림을 당하는 사회는 막아야 됩니다. 그런 취지에서 사이버레카 방지법에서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들어간 이유입니다. 요약하자면 공인의 경우에는 사실적시 명예훼손은 거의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사이버레카 방지법에 들어간 이유는 사이버 레카들의 일방적이고 잔인한 일반인에 대한 공격으로부터 우리 모두를 지키기 위한 법입니다. 이 사이버레카 방지법 조문을 한번 보시면 저는 이런 취지로 입법청원을 하게 되었고요. 언론과 표현의 자유에 재갈을 물리고 악용당할 수 있는 법이 아니라 가짜 뉴스로부터 우리 사회를 지키고, 그리고 죄를 저질렀고 처벌을 받은 일반인들에 대해서 꽃갈모자를 씌우고 인민재판처럼 조리돌림 당하는 우리 일반인들을 지키기 위한 법 취지로서 이 법을 입법청원했습니다. 사이버레카 방지법의 입법청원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사이버레카 방지법은 국회 국민동의청원 사이트에 현재 올라와 있습니다. 한 삼십 초 정도면 동의가 가능하고요. 회원가입을 하지 않더라도 카카오나 네이버 공통인증서 인증을 통해서 쉽게 동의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